조명숙의 살판. 외줄에 첫 발을 디딘 그가 다리를 덜덜 떤다. 일부러 그러는지 정말 떨리는 건지 알 수 없는 줄광대의 익살에 환호와 박수가 터진다. 그는 용기를 낸 듯 가뿐하게 앞걸음질을 친다. 외줄이 고무줄처럼 튀어오르자 그의 몸도 덩달아 휘청거린다. 걸을 때마다 합죽선을 펼쳐 중심을 세운다. 허공을 휘어잡은 줄광대가 바람을 타고 춤을 추며 앞으로 나아간다. 외줄에 닿는 발걸음이 가벼워 보인다. 아찔한 장면을 지켜본 관중들이 박수로 화답한다. 줄광대가 외줄 위에서 공중으로 날아오르며 재주를 부릴 때마다 환호한다. 줄광대와 어릿광대의 안일이의 분위기는 점점 달아오른다. 공연이 이어지자 관객들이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하다. 관악 강감찬 축제에서 줄타기를 맡은 줄광대는 소리꾼인 아버지 밑에서 여덟 살부터 줄을 탔다고 한다. 스무 살을 훌쩍 넘어버린 아들은 줄광대로, 아버지는 어릿광대 역을 하며 부자가 자연스럽게 공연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인지 그들의 호흡은 척척 맞았다. 서로 믿는 구석이 있다고는 하나 깃털처럼 가벼워야 탈 수 있다는 외줄 위에서 수십 가지 잔노릇은 쉬운 게 아니다. 매번 목숨을 걸 만큼 위험하다. 그런 생이 비단 공중에만 있는 걸까? 인생이라는 망망대해에도 줄타기는 존재한다. 내가 세상 물정을 알 만큼 자랐을 때였다. 어머니가 아득한 곳을 바라보며 가슴에 묻어두었던 한을 풀어놓았다. 자식들이 철들 때까지 고개하듯이 그날그날을 살아왔노라 했다.
사업 실패 후 자취를 감춘 아버지의 부재, 그에 따른 가난과 곧 이어진 출산으로 삶이 송두리째 흔들렸다는 것이다. 의지할 곳 없이 남겨진 어린 남매도 버거운데 셋째가 태어났으니 홀로 감당해야 할 앞날이 얼마나 암담했을까. 어머니에게 절망적인 현실은 도저히 넘을 수 없는 벽 같은 것이었는지 모른다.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잊을 수 없는 장면이 떠올랐다. 둘째 동생이 태어난 겨울밤이었다. 그때 어머니는 강보에 갓난 아기를 둘둘 말아놓고 긴 한숨을 내쉬었다. 깊이 가라앉은 분위기에서 나는 공포를 느꼈다. 어머니가 울지 말고 동생 손을 꼭 잡고 있으라며 밖으로 나갔다. 바로 아래 동생이 네 살, 한창 나부될 때였으니 극한 상황 속에서도 자식이 염려되어 그런 당부를 하였지 싶다. 어렸지만 나는 어떤 위기가 닥치고 있음을 본능적으로 깨달았다. 밖에서는 나뭇가지를 흔드는 바람소리가 세차게 들렸다. 나는 두 동생의 보호자가 된 것과 어머니와 영영 이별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에 공황 상태가 되었다. 울지도 못하고 하얗게 질렸어 동생들 주위를 맴돌며 허둥댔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초췌한 모습으로 어머니가 돌아왔다. 극단적인 생각으로 치닫던 어머니의 발걸음을 돌린 건 우리가 아니었을까 싶다. 귓가에 울리는 아이들의 울음소리를 어찌 외면할 수 있었으랴. 어머니는 급기야 머리에 함지박을 이고 갓난 아기를 업었다. 한 손은 어린 아들을 잡았다. 다른 손으로는 함지박을 생명줄처럼 붙들었다.
나는 어머니 치맛자락을 털어쥐었다. 그렇게 시장 바닥을 떠돌며 살판을 만들기 위해 온갖 일을 마다하지 않았다. 아이들이 자라자 어머니는 공사판도 기웃거려 보았다. 그것은 거칠고 험했다. 편안함과는 거리가 멀었기에 앞걸음질을 하다가 힘에 부치면 뒷걸음질을 쳤다. 종종 걸음을 치다가 두 무릎 꿇기를 했다. 외무릎 꿇고 황새 두렁 넘기도 해보았고 허공제비로 위기를 모면했다. 당신 아들, 딸들은 순탄하게 걷기를 바라며 위험천만한 어떤 것도 가리지 않았다. 어머니의 그런 마음은 나의 유년 시절을 지배했다. 일찍 철이 든 나는 동생들을 보살폈다. 그것만이 어머니를 돕는 일이라 생각했다. 여유나 즐거움이라곤 없는 집은 늘 내 어깨를 무겁게 했다. 줄타기가 절정을 이루고 있다. 줄광대는 기지를 발휘하며 위험한 순간들을 슬기롭게 넘긴다. 공중에서 제주를 넘어본 사람만이 아는 걸음걸이는 땅에서 하는 고개보다 더 노련해 보인다. 외무릎 풍치기, 깃발 달기, 쌍홍제비, 가뿐한 몸짓과 사슬로 관중을 쥐락펴락하며 박수갈채를 유도한다. 외줄타기는 보지 않고 듣지도 말며 생각이 땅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데 그렇게 되기까지 그가 견딘 고뇌는 얼마나 될까? 줄광대의 얼굴은 어느새 땀으로 범벅이 되고 지친 모습이 역력하다. 공연이 끝나가는 모양이다. 안일이와 너름새를 구성지게 섞던 줄광대가 살판을 해보겠다고 두 팔을 그득 붙었다. 살판이란 줄타기에서 보통 마지막에 하는 동작으로 가장 위험한 몸짓이다.
합죽선 없이 줄의 중간으로 걸어나가 허공에서 뒤로 한 바퀴 돌아 줄을 양다리 사이에 끼고 앉는 자세이다. 잘 넘으면 살고 잘못하면 죽는다고 해서 죽을 판, 살판이라고도 한다. 그가 합죽선을 나뭇가지에 끼운다. 도움닫기 하듯 외줄을 서너 번 디뎌본다. 천천히 외줄 중간으로 걸어나간다. 관중들도 긴장되는지 주위가 잠잠하다. 줄을 다시 조심스레 서너 번 디뎌본다. 주춤주춤 공중으로 솟아오르려던 순간이다. 몸이 중심을 잃고 갸우뚱거린다. 다시 줄을 디디며 공기의 흐름을 낱낱이 헤집어 기를 모은다. 순간 뒤로 한 바퀴 휙 돌아 양다리 사이에 줄을 끼고 앉는다. 살판을 해내는 것이다. 두려움을 이기는 그의 얼굴에 흡족한 미소가 번진다. 안전한 길을 포기하지 않았던 어머니도 모든 걸 물리치고 기어이 살판을 만들어 놓고야 고개를 그만두었다. 배고픔과 추위와 맞설 때마다 자식을 버팀목 삼아 뚝기로 누르며 끈덕지게 거친 삶에 맞섰다. 숱하게 위험한 상황들을 지혜롭게 이겨내며 마음 편히 살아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 절망적이고 위태위태했던 시간은 이제 멀리 물러나 있다. 죽을 판에서 살판을 만들어낸 어머니가 줄광대의 얼굴 위로 겹친다. 주먹을 꽉 쥔 내 손에도 어느새 땀이 흥건하다.